한약사 문제 방치 30년. 정부는 한방의약분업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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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약사 불법행위 즉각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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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난 30년간 정부가 방치해온 한약사 문제의 심각성을 호소하고자 비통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 건강과 면허 체계의 근간을 뒤흔드는 이 문제에 대한 대통령님의 관심과 즉각적인 해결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한약사의 일반의약품 불법 판매, 정부는 변명을 멈추고 해결하십시오. 현행법상 한약사는 한약과 한약 제제에 관한 업무를 담당하는 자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대통령님께 간곡히 호소합니다. 약사 면허가 없는 한약사의 일반의약품 판매를 무자격자 판매로 간주하고 즉각 처벌해 주십시오. 정부와 보건복지부가 책임있게 한약사 문제를 해결하는 그날까지 대한약사회는 끝까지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